오늘 배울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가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줍니다. 먼저 11절부터 보시면 그리스도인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저자는 그리스도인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거류민과 나그네로 부르고 있습니다. 거류민과 나그네는 어떤 사람입니까? 거처가 없고 이리저리 떠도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세상은 영원히 머물 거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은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이며 영원히 거할 본향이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본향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의 참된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그네로 살아간다 해서 이 땅에서의 삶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당시 거짓 선지자들 중에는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잠깐이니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잘못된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이에 오늘 본문의 저자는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몸이 원하는 대로 죄의 이끌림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함부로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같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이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12절에서 왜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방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왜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며 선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인들의 선한 행실을 통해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첫 번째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3절부터 17절까지는 새로운 권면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보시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이 구절을 새 번역 성경은 다음과 같이 번역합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에 복종하십시오. 그것이 주님을 위하는 것입니다. 이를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리면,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기에 인간이 만들어낸 제도와 법의 다스림을 받을 수 없다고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제도이지만 이 모든 제도에 복종하는 것이 주님을 위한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13절과 14절을 보시면 이러한 제도 안에 있는 왕이나 총독에게 순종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무조건적인 순종이 아닙니다. 여기에 한 가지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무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표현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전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권력자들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뜻과 권력자들의 뜻이 대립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권력자들에게 순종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저자는 14절에서 그 권력자들이 어떠한 사람들인지 부연 설명합니다. 14절 말씀 보시면 지도자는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는 자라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선한 일을 하는 권력자들에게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고 해서 이 땅의 권력과 제도를 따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오늘 본문에 두 번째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권력자들에게 순종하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세상의 제도에 순종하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과 마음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권력자들에게 순종하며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나누기 시간입니다. 첫 번째, 사회생활을 하면서 범하기 쉬운 규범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두 번째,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속에 기독교의 역할에 대해 아는 것을 나눠봅시다. 세 번째, 십계명의 실천을 통해 사회 규범이 회복될 수 있는지 나눠봅시다. 충분히 나누신 후에 찬송하시고 구역 헌금하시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기 바랍니다.